씹는 거 처음부터 백 번 씹는 거 하지 마세요. 처음에는 한 삼십 번. 여러분들 해보면 삼십 번 씹는 것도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. 딱 입에 넣고서 꼭 삼십 번을 씹고 하다못해 죽을 먹든지 김치 하나를 먹든지 뭘 먹든지 삼십 번을 씹고 넘긴다. 그게 쉽지 않아요. 최소한도. 그 삼십 번을 씹고 나서 넘긴다 하고 삼십 번 하고 나면 오십 번, 오십 번 하고 나면 칠십 번 이렇게 늘려보세요. 그럼 백 번 정도 하면은요, 모든 음식이 그냥 맛 없는 음식, 말하면 밥만 그렇게 이렇게 밥 한 숟가락을 넣고서 백 번을 씹으면요, 그 밥맛이 달콤해집니다. 한마디로 해서. 그래서 다시 말하면 맛 없는 게 없어지더라는 이야기죠. 그러니까 음식을 그전처럼 아, 이것 먹고 이렇게 골라 먹는 게 전혀 없어요. 예? 골라 먹는 게 없다 보니까 아, 내가 에, 이제 먹는 것을 딱 이렇게 오늘 단백질을 어느 정도, 그 다음에 탄수화물 어느 정도, 뭐 이런 야채 같은 것을 어느 정도, 이거 머릿속에 딱 넣고 있으면 딱 그것만 딱 먹게 돼요. 이제 우리 건강의 가장 기본은 뭐냐면 우리 소화 능력 아닙니까? 입으로 넣어서 위로 해서 장을 통해서 뭐 그 여기까지 배변할 때까지 그 과정이, 그 과정에 아무 이상이 없는 사람은 최고 아닙니까? 저 정말 백 번씩 시작해갖고 한 번도 배탈 나본 적이 없어요. 한 번도 뭐가 오는 게 없어요. 또 맛 없는 게 없어요. 절대로 그 다음에 과식을 안 하게 돼요. 우리가 살면서 항상 뭐가 하냐면 맛있고 어쩌다 보면 과식을 하잖아요. 근데 이렇게 씹는 것을 어느 정도 이상 씹기 시작하면 과식을 안 합니다. 과식. 실제로 우리가 우리 그 위가 아니 우리 몸이 아 이게 배가 부르다는 느끼는 것은 먹기 시작하고 이십 분이 지나야 된다 그래요. 이십 분이. 저는 지금까지 항상 식사하면 보통 사십 분에서 한 시간 걸립니다. 먹는 양은 적어지더라도. 그게 좀, 그, 저런 데 가서는 좀 미안할 때도 있지만은 어쨌든지 천천히 씹으면은 절대로 과식을 할 수가 없어요. 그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해도 정말 여러분들 건강 제가 보장할게.